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원성진 구단과 커제 구단의 대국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펼쳐진 대국인데요. 커제 구단이 백, 원성진 구단이 흑을 잡았습니다. 한큐바둑 연습 대국. 과연 누가 이길까요? 커제 구단이 한때 세계를 제패했던 초강자죠. 백을 잡았을 때 워낙 강해서 백제라는 별명까지 있을 정도였는데 백을 잡은 커제 구단을 원성진 구단이 이길 수 있을까요? 커제 구단이 일단 미끄러져 하나 들어가 놓고 뛰어서 아주 발빠르고 경쾌한 행마를 보여줍니다. 원성진 구단도 삼삼 들어갔고요. 커제 구단 씌우니까 야, 이거는 제일 복잡한 정석. 아래로 끊으면 제일 복잡합니다. 예, 아래로 끊었네요. 입구자 두고 여기서도 늘고 이거 둘 때 젖힐 때 이제 백이 이어주면은 그나마 간단한 정석, 제일 간단한 정석인데 두 기사 과연 그렇게 안 두죠? 커제 구단 끊었습니다. 사실 위로 두고 이렇게 두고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끊는 변화를 해서 이 정석 역시 복잡하죠. 끊었을 때는 늘어야 되는데 이제 끊어갑니다. 단수를 치지 않고 꼬부려 나오고 단수를 칠 때 나오고 예, 여기를 미는 수가 이제 백이 들어가죠. 이렇게 둘 때 일반적인 이제 수수는 백이 여기를 밀고요. 흑이 받아줄 때 백이 또 밀면 흑도 이제 단수 쳐서 이 수가 백이 밀고 들어오면 워낙 없어서 단수 쳐서 살아나야 되고, 백도 젖히고 흑도 두고 때리는 게 워낙 크니까 때릴 때 흑이 끊고 요 싸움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정석인데요. 커제 구단이 한술 더 떠서 이 자리를 두니까 이거는 옥집 형태로 이런 식으로 둘 수 있다 얘기죠. 원성진 구단 당연히 반발을 합니다. 있게 되고요. 이거를 하나 끊어놓은 이유는요. 원성진 구단 입장에서 지금 이쪽을 흑이 둬야 됩니다. 이쪽을 둬야 되는데 안 두면 바로 축으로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끊어 놓음으로써 축머리로 쓰고요. 네, 축을 방지하고요. 단수 쳤을 때 나와서 단수를 치면서 나와서 축이 안 몰리겠다 그런 뜻입니다. 커제 구단 막았을 때 선수죠. 원성진 구단 받아둬야 되고 뻥 때리니까 흑이 다시 받을 때 백도 지켜야 되는데 여길 젖히는 선수 교환을 하나 해놓았어. 응수를 물었습니다. 이렇게 때리면 이제 집으로 손해인데 그래서 원성진 구단이 이렇게 받았거든요. 이걸 하나 해놓고 지키니까 커제 생각은 뻥 때린 게 집으로는 손해지만 깔끔한데 이렇게 흑이 받았을 때는 나중에 이런 자리가 이제 패하자는 게 선수죠. 백보단 흑의 부담이 큰 자리입니다. 그래서 원성진 구단이 이쪽을 바로 붙여서 그냥 처리를 해버리네요.
집 받을 때 때려서 처리했고, 커제 구단 호점은 어딜까요? 당연히 날일자죠. 흑과 백 모두 두고 싶은 자리를 두고 흑도 뛰어나가야 되는데 같이 한 칸 한 칸 총총 뛰었을 때 이제 거의 오 대 오 승부입니다. 아주 절묘하게 어울려있는 한 판인데 원성진 구단이 한 칸이란 약점은 들여다보이는 게 있으니까 못 들여다보게 날일자로 딱 뛰고 백의 하변도 견제하는 좋은 수를 뒀고요. 커제 구단 이제 어디를 둡니까? 예, 변을 어느 정도 실리도 지키면서 흑돌을 계속해서 압박하는 수죠. 흑이 변에 뿌리를 내리면 근거가 날 수 있고 이 백돌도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좋은 위치로 보입니다. 원성진 구단 때리는 교환하고 계속해서 정말 두텁게 두고 있네요. 이 흑돌을 안정을 시켜두는데 커제 구단은 날일자로 실리를 챙겼고요. 원성진 구단 여기서 야, 어깨 짚는 수는 알파고 이후로 정말 많이 나오죠. 어깨 짚고 밀어줄 때 한 칸 뛰어서 이 한 칸이 어깨 짚은 수에 대해서는 한 칸이지만 이 한 칸 뛴 수에 대해서는 눈목자로 기본 행마로 구성된 훌륭한 모양으로 흑돌이 전체 연결되면서 안정을 취한 수로서 괜찮은 수법입니다. 커제 구단 여기를 붙여가는데요. 받아준다면 이 수가 와서 이 한 점의 활로를 줄였기 때문에 끼우는 수를 해가지고 뭐 흑이 뒤로 받아주는 건 이 수가 말을 할 것 같거든요. 이 수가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치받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되니까 뭐 이 자리를 도, 두고 백이 끼웠을 때 흑도 이런 식으로 끊어야 되는데 이게 커제 구단이 준비하고 있는 수였죠. 이렇게 흑이 둘 수도 있는데요. 이게 백의 의도라고 보고 원성진 구단이 그냥 끼우는 수를 아예 안 주겠다. 여기를 호구를 쳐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커제 구단은 당연히 흐름상 여기를 연타하게 되고요. 원성진 구단이 받아줬을 때 이거를 안 지켜도 연타한 것 자체만으로 백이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었고 이 백돌을 안정시킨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수입니다. 커제 구단 손 빼서 끼워 있는 두터운 자리를 결정 지었고요. 그러니까 원성진 구단, 야, 이 자리 좋은 자리예요. 이 자리 의도는 지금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끊는 약점, 뭐 들여다봐서 전체를 끊는 것도 있고요. 이거 하나가 있고 여기 건너붙이는 게 또 아주 강력한 수입니다. 예, 그래서 양쪽 약점을 보면 어찌 보면 급소 자리인데 이쪽 건너붙여지는 게 더 시급하기 때문에 커제 구단은 이런 식으로 붙여서 두는 것이 필요하고요. 원성진 구단 그래도 건너붙입니다. 그래도 건너붙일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이제 인공지능 추천 수순인데요. 커제 구단이 이쪽 호구를 쳤을 때는 네, 여길 붙여도 건너붙이는데 원성진 구단 당연히 건너붙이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커제 구단의 약간 아쉬운 수가 나오네요. 인공 추천은 그냥 가만히 이으면 흑도 이하되고 백도 지키고 뛰어나가고 뛰어나가고 이 수순을 추천하고 있는데 커제 구단이 선수 뽑겠다고 여기를 뒀는데 이걸 단수를 맞아서 백이 우영이 됐습니다. 예, 백도 들여다보는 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수나누기 해보면은 인공지능 추천 수순, 있는 수순이랑 비교해 봤을 때 있고, 지금 백이 이 대악수를 한 거고요. 백이 호구 쳤을 때 들여다보니까 이걸 이렇게 한 건데, 이게 생각보다 이 수랑 이 빈삼각은 흑이 큰 악수는 아니거든요. 어쨌든 중앙으로 나가는 돌입니다. 모양만 빈삼각이지 이 돌이 의미가 없는 돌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와 이거 교환은 백이 대악수라서 이거는 백이 생각보다 큰 실수였다고 합니다. 커제 구단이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단수를 맞고 우영이 된 것은 이 흑의 수는 그렇게 손해가 아닌데 백이 이거 한 거는 큰 손해라서 이 커제 구단이 모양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다 쉬어서 이 넉점을 압박을 오는데 원성진 구단이 붙이는 게 선수고요. 틀어 막아야 되는데 붙이는 수를 기반으로 한집 모양 만들면서 나가니까 백이 끊기는 약점 때문에 늘어서 받았는데 입구자 두니까요. 솔솔 타고 나가면 흑돌이 다 연결되면 백돌이 갇혀서 위험하죠. 백돌도 무조건 같이 끊어야 됩니다. 붙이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여기를 둘 때가 어려운데요. 이제 찝는 수가 되긴 합니다. 이걸 둘 때 흑이 여기 단수 치는 거는 끊기게 되거든요. 그게 수가 차니까 흑은 여기로 가만히 있고 백도 여기로 조이고요. 이쪽을 찌르고 이런 식으로 두면서 수상전 형태가 되는데, 이렇게 몰아갔을 때 이게 흑이 한 집 모양이 있기 때문에 패가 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커제 구단이 이게 최선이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쪽을 막아서 똑같이 되는 거거든요. 이 수순을 가져가야 됩니다. 백은 이 수순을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백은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때리면서 패가 되는데 이 패를 흑이 다 버텼다고 했을 때는 있고 있고 요게 단패가 되는 겁니다. 근데 백 사이즈가 훨씬 크니까 백이 좀 많이 부담이 되죠. 근데 이게 육 대 사 정도로 어, 흑이 좀 유리한데 그래도 인공지능은 이 수순으로 두어 간다면 흑도 부담이 적지 않다. 일단 백이 먼저 따내는 패니까, 그리고 이게 흑이 다 견뎌가면서 마지막에 단패가 되는 거지, 백이 처음에는 이런 거 했을 때도 때리면서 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 여유가 있으니까, 패 여유가 있으니까 둘만 하다 이건데, 커제 구단이 이게 패가 나는 건 다 읽었을 겁니다. 근데 그게 너무 부담이 된다고 봤던지 여기를 이었는데, 야, 이거는 뚫고 나와서 이 흑돌을 잡지 못하면 <laughs> 계속해서 이 백돌은 사활이 걸리는 상태고요. 뚫고 나면서 백돌이 곳곳이 약해져서 이것은 백이 좋지가 않겠습니다. 커제 구단이 단수를 쳤는데요. 여기서 원성진 구단 대실수가 나오네요. 이 끊는 수가 정말 큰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추천은 여기를 둬야 돼요. 이쪽을 두면 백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이으면 백도 여기를 끊어야 됩니다. 이거를 바로 막을 수는 없죠. 끊겨서 잡히니까요. 그러면 지금 다시 돌아갔을 때 이을 때 백 끊어서 이 두 점을 제압하는 것도 있지만 이 다섯 점의 수를 채우는 수라서 백이 여기 꼬부리는 자리가 그 다음 단수로 선수를 봐서 여기 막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흑도 잡아야 됩니다. 그럼 백도 두 점 잡고 요렇게 타협인데요. 이것도 흑이 좋지만 일단은 예, 이거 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백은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둬야 되는 거, 흑은 이런 식으로 두었어야 되는데 원성진 구단이 이걸 끊었을 때는 지금 핀트에 좀 어긋난 수죠. 여기가 급한데 만약 백이 끊어왔다면요. 커제 구단 여기서 엄청 기회였습니다. 여기를 끊어왔으면 단수 치고 넣을 때 결국 여기를 나와줘야 되는데 이걸 잡으면 잡아야 되는데 백이 여기 끊고 이렇게 크게 잡아서 집을 엄청 이득 받거든요. 근데 여기 끊는 게 이쪽 싸움하고는 핀트가 좀 벗어난 수죠. 한가한 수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 수의 의미를 살려 여기 단수 치면서 좀 여기를 먹는 식으로 둬야 되는데 우상귀 피해가 너무 커서 네, 한참 바쁜 곳에서 흑이 좀 엉뚱한 곳을 둔 장면으로 백이 여기서 큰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요. 커제 구단 이걸 또 받아주니까 이건 원성진 구단이 완전 잘 됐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그 급한 곳, 둬야 되는 곳을 두니까 이제 백이 나오는데 야, 젖히는 수까지 가능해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끊어놓은 것 때문에 백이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 이 한 점 끊어놓은 것 때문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흑이 보강돼 있으니까 강력하게 이렇게 몰아가니까요. 여기까지 이었을 때 백은 결국에 여기 끊어서 이 대마 걸려있으니까 이거 두 점 먹고 살아야 되는데 야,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두니까 다섯 점 크게 들어갔죠. 백은 결국 잡아야 되는데 심지어 깔끔하게 잡지도 못하고 흑이 미니까 다 잡지 못하고 이거를 뒤를 먹었는데 흑이 돌려치면서 넘어가 버립니다. 예, 백이 정말 간신히 후수로 살았는데요. 귀도 다 넘어가면서 꼬리만 줬고 여기 크게 잡았고 선수 뽑아서 네, 딱 약한 거 지켜버리니까 이거는 구십구 대 일 원성진 구단이 압도적인 형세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은 네, 일단 이 변화가 됐을 때 커제 구단 여기 막아가면서 대마가 서로 다 걸리지만 이 패를 했어야 됐고요. 그게 싫어서 이 급소 자리를 지킨 건 흑이 뚫어 나와서 흑이 좋은 건데 여기서 백이 단수 치면서 이제 이어주면은 여기에 돌이 오면 이제 끊는 수 둬서 두 점 먹겠다는 변화죠. 이걸 나올 때 하나 나와놓고 이을 때 끊으면 이 다섯 점의 수가 차니까 여기 막는 것이 이제 백이 선수가 들으면서 여기 막는 게 강력해서 흑이 잡아야 되는데 이거 두 점 먹고 살겠다. 이건데 원성진이 여기 끊었을 때는 백이 지금 여기를 먼저 두면은 흑이 이쪽에 착점을 안 했기 때문에 백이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갈 수 있었던 장면이고요.
이거는 이제 백이 역전을 한 건데 커제가 이걸 받아주니까 원성진 구단이 똑같이 급한 자리 두어갔을 때 지금은 젖혔을 때 백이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커제가 원성진 구단의 이 실수를 손 따라서 받아주면서 원성진 구단 전화위복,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됐고요. 이거는 백이 이제 뒤늦게 끊어갔습니다만 끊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끊어가는 수는 필수인데 이게 잡는 자세가 흑이 이 뒤에 거를 살려가면서 뒤로 다 돌아가고 백이 후수를 공색하게 살 때 딱 마지막 변수가 되는 자리, 거기 그냥 두텁게 지켜버리니까 흑이 대만족입니다. 백이 일단 막히는 게 크니까 여기 집으로 버텼는데요. 야, 흑이 워낙 두터워요. 이거 지켜놓고 백이 여기를 딱 붙이는 수를 원성진 구단이 생각하고 있었네요. 젖힐 때 맞춰 쳐버리죠. 끊으면 늘어서 잡아야 되는데 끊고 단수 쳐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쪽 아랫돌이 다 걸리는 거죠, 사활이. 백은 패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걸 붙여놓고 이 돌을 좀 안정을 시켜놓은 의미도 있지만 여기 팻깔 만들겠다는 얘기죠. 팻깔 만들겠다는 의미도 있고, 네, 안정을 어느 정도 시켜놓겠다는 의미도 있는데 여기 패를 하는데요. 팻감 쓰고 때리고 두는데 흑도 여기 팻감이 많고요. 패싸움 해보지만 흑이 다 받아줘도 문제가 없고 결정적으로 예, 원성진 구단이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패를 할 필요가 없네. 이어버리니까 백이 막아야 되는데 야, 이거 끊어가지고 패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되니까 커제 구단이 돌을 걷었거든요. 이게 패도 남아있는데 흑이 돌돌이가 됩니다. 이렇게 돌돌이 돼서 아래가 다 죽죠. 그리고 이건 계속 패. 이걸 한 번 더 나온다고 해도 돌돌이는 피할 수 없습니다. 뭐 그냥 이거 패 안 하고 지키기만 해도 이건 흑이 좋죠. 이었을 때 요거 그냥 다 조이고 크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원성진 구단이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돌돌이 당하고 아래가 다 죽는 것 때문에 커제 구단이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돌을 걷었네요. 야, 이 장면에서 원성진 구단이 딱 이 자리 가면서 여기 약점이랑 건너붙인 약점 본 거부터 커제 구단이 급격하게 흔들렸던 것 같고요. 커제 구단이 가만히 이었어야 되는데 이수를 한 것은 네, 단수 맞는 순간 이 교환이 백이 엄청나게 약수고 빈삼각 우형이 돼서 이것 흑이 좋은 싸움이 됐고, 그래서 커제 구단이 무리하게 쉬어가면서 싸움을 걸어갔지만 원성진 구단이 붙이고 한집 모양 내면서 이 한 점의 약점을 노려가면서 나오니까 백은 흑을 가두러 갈 수밖에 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두었다면 그래도 대형 패가 나는 거거든요. 대형 패가 나는 건데 커제 구단이 이렇게 두질 못하고 이 자리 급소라고 오판하고 여기를 두니까 바깥으로 나와서는 원성진 구단이 압도적인 형세. 그러나 단수를 쳤을 때 원성진 구단이 갑자기 뜬금없는 자리를 끊어가면서 더 이득을 보자고 욕심을 부렸는데 커제 구단이 이렇게 끊었다면 응징이 되는 것이었지만 받아주면서 원성진 구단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싹 다 몰고 백이 이 두 점을 잡으면서 살긴 했지만 흑이 다 돌아가고 후수로 공색하게 살 때 흑이 큰 자리를 지키니까 이것은 변수 없이 원성진 구단이 다시 두 턴을 바탕으로 이쪽을 붙여서 끊어가면서 패를 했을 때 패를 한참 하다가 할 필요도 없다. 끊어서 돌리기를 한 순간 커제 구단 꼴까닥 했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